자, 소개합니다. 무자본의 꽃, 무자본 추천율이 굉장히 높은 그의 이름은 킹갓 아란입니다. 와! 근데 이거 안 믿는 게 좋아 보이는. 안녕하십니까, 김정우입니다. 이번에 레벨 이백 찍은 소감을 말씀드릴 캐릭은 아란인데요. 저는 아란을 어떻게 생각할까요? 제 생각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무자본으로 할만할까? 우선 이 캐릭은 한 가지 알아야 하는 게 강하긴 합니다. 강해요. 강한데 뭐 지금 질문은 무자본으로 할만할까 이기 때문에 할만하다고 하겠습니다. 무자본으로는 추천합니다. 그러나 자세한 건 진행하면서 알려드리죠. 장점으로는 무엇이 있을까? 제가 링크 추천 영상 등에서 다뤘지만 아란 이 녀석은 깡패예요. 강해도 이렇게 강한 것이 없습니다. 버닝으로 키우면 멍청멍청하다고 할 정도로 아란은 정말 강력한 깡패인데요. 이게 장점입니다. 강해도 너무 강한 것, 이 하나만은 확실한 것 같네요. 그리고 비욘더 스킬이 백 퍼센트 크리가 발동해서 맞을걸? 아마 맞을 겁니다. 아무튼 백 퍼센트 크리가 발동해가지고 굳이 크리 백을 안 맞춰도 위, 어, 좋다는 거? 매우 좋겠죠? 어, 그 다음에 위점프도 있어가지고 기동력도 제법 쓸만하다. 이 정도가 아닐까요? 단점으로는 무엇이 있을까? 방금 말했던 비욘더입니다. 귀찮습니다. 사용하려면 연타해야 되는데 겁나 귀찮아요. 손가락 고통을 호소하는 분들이 있을 정도입니다. 그러나 이건 그렇다 칩시다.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단점은 어정쩡한 범위입니다. 범위가 굳어요. 예, 상당히 굳입니다. 이백 레벨 이후는 사냥을 다룰 때 필드 정리를 중요시하게 되는데요. 아란은 상대적으로 그것이 매우 힘들다고 들었습니다. 메이플은 이백부터가 시작입니다. 근데 그 시작부터 힘들게 된다니? 이 덕분인지 몰라도 사람마다 느끼는 점은 다르겠지만 좀 지겹습니다. 이러한 것들이 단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백까지의 난이도는 제가 이백 이후부터 좀 그 시기라 했지 이백까지는 그래도 깡패의 영역이기 때문에 제법 할만했습니다. 단 백팔십 정도부터는 렙업이 타 직업에 비해서는 약간 좀 느리다고 느껴졌었는데요. 뭐 그래도 와일드 헌터에 비하면야 식은 죽 먹이었습니다. 그냥 결론을 내려드리자면은 쉬웠다 정도가 되겠네요. 아란 이백 찍은 소감을 말씀드렸는데요. 총평을 하자면은 저는 아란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지루하고 사냥도 좀 애매한 것 같아서입니다. 뭐 그래도 아란이 좋다고 하시는 분들은 하셔, 하시길 바랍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슈퍼 킹갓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